신봤다. 아이고, 스님.
오늘 해드릴게요.
6개가 포개지지?
네. 이거는 냅두고 가야 돼.
그냥 그렇게 하고 봉투에 또 담아오게 봉투 이렇게 가져가자. 저는 봉투
아니면 그 납작한 우유 상자 같은 거 그거 없어요?
아니, 그 막 포개져도 상관없거든요.
미나리,
네, 미나리. 산속에 홀로 있는 미나리를 구하러 갑니다.
네.
자, 미나리 캐러 갑시다. 화이팅!
화이팅!
비가 꽤 많이 오죠?
네, 많이 옵니다.
우리는 뭐 비도 관계없어요, 그죠?
네, 네.
자, 갑시다. 자, 양준 씨 운전하세요.
아, 예.
네.
그동안 건조했던 일상에 선물처럼 봄비가 내립니다. 하늘도 땅도 산도 나무도 그동안의 갈증을 달랜 듯 시원한 봄비를 맞아 싱글벙글 웃고 있는 것 같네요. 이곳은 마을 주민의 논밭입니다. 오늘은 자연 속에 홀연히 자라고 있는 자연산 미나리와 돌나물을 캐려고 하는데요. 캐낸 미나리와 돌나물은 잘 키워서 어르신들 무료급식 반찬으로 맛있게 해드릴 거예요.
아예 컨테이너에다가
비를 맞으며 진흙 속에 미나리를 캐기가 쉽지 않은데 힘을 내서 열심히 하는 봉사자들 마음이 참 훈훈하네요.
더 낫죠 뭐. 여기는 저희가 더 낫고.
잘 살아요.
이거 들 수 있나?
네, 그냥 가벼워요.
이거 좀 옮기자.
네.
이거 너무, 너무 많아.
네. 흙이라서 이게 엄청 무거워요.
흙이라 이 진흙이라 또 물이 배어가지고 엄청나.
그러면 이걸 좀 옮기고.
여기 옮겨서 저 가져 나갈게요.
네.
그냥 한 거예요? 아니, 엄청 많아. 그쪽에 조금만 하고 이거. 조금만 더 놔도 들까 그냥.
됐어요, 이제.
됐어. 더 들 수 있겠어?
네.
빨리 해봐요. 됐어?
네, 됐어요.
오케이.
됐어요.
장화가 안 빠져.
<laughs> 여기 저거라서 흙에 그쪽으로 가자.
자. 아, 정말. 장화가 너무 안 빠져.
네. 그쪽으로? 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이게 무거우니까 더 막.
응.
아이고,
아이고, 조심하세요. 너무.
오늘 안에 나갈 수 있을까요? 아, 오늘은 스님이 복병이시네요.
장화가 안 빠져요. 잠깐만.
어디 봐.
장화가.
하나, 야, 아이고, 스님. <laughs> 아이고, 스님 너무
아, 됐어요.
여기가 진흙이네.
오, 이쪽 완전 진흙이라서 들어가서 안 나와요.
그러니까요. 흙이 아주 좋은 곳이에요. 얼른 펼치고 해야지, 안 돼.
진짜 이거 나가자. 잠깐만.
조심하십시오. 여기다 올려놓자. 네. 여기 올립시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자, 이제 하나, 둘, 자.
네. 이게 더 무겁네요.
그래도 은근히 무거워.
네.
물을 머금어서 두 배로 무거워진 미나리 보따리를 봉사자분들은 힘을 합해서 번쩍번쩍 잘 옮기시네요.
조심, 조심, 조심. 조심. 여기 너무 좋지? 아이고, 아까워. 한 다리 넣어야 되나? 신봤다.
미나리를 다 캐고 가기 전에 주인분께 감사한 마음으로 논밭을 정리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기부받은 미나리와 돈나무를 잘 치우겠습니다.
저 지금 풀만 저거 뜯어.
제공해 주신 주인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.
어머, 어떡해. 어떻게 이랬어?
빠졌어요. 이제 그만 뛰세요. 너무 많아. 그만 뛰십시오.
이거 무겁네요. 이거 무겁다, 그냥. 어우, 무거워요.
어휴, 트렁크가 꽉 찼네요.
이거 점심에 쑥 무쳐 맛있겠죠?
이거 참쑥 같다, 그죠?
네, 농쑥이죠. 네.
참쑥.
이거는 약 떼는 거예요.
약변의 쑥이네.
네. 뭐 쑥도 갖고 오늘 해드릴게요. 비도 오는데.
쑥과 망초대 나물들이 발길을 멈추게 하네요.
네. <laughs> 너무 맛있어.
잠깐 자연의 나무들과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
얘네들이 오늘 엄나무 이산이라, 그죠? 향 진짜 좋죠?
이제
동네 사람들 나오겠어. 어디서 저렇게 단체로 나와서.
안 하니까. 오늘
이거 더워도 시원해 좋아.
아, 땀났어요.
의외로 시원해서 좋아.
다 땀났어. 땀 다 들어갔어. 예, 잘 뜯었습니다.
자, 다 됐습니다. 요 앞에도 잘 나와요. 여기다 다 그냥 올려놔봐.
네, 여기 위에 올리십시오. 아, 다들 많이 했다네.
아, 잘했다. 많이 했다, 진짜.
밥 먹어야 되게 생겼다.
여기 보여, 이렇게. 자, 신나게 다 했다.
아, 다 했어.
오늘 뭐 했죠?
미나리 뜯고요.
미나리 뜯고요.
돌나물 캤습니다.
돌나물 캐고요.
개구.
쑥도 뜯고요.
뜯고 망초 뗐더니요.
망초대 뜯고요. 오늘 참 잘했습니다.
네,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 자, 손 잡으세요.
네.
이렇게 자, 그리고 당겨. 한번 자.
네.
아유, 딴. 너 이렇게 당겨. 자, 허리 운동하는 허리 운동.
오, 네.
뒤로 쭉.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자, 차 탑시다.
네, 갑시다.
이제 캐온 미나리와 돌나물을 심으러 가볼까요? 우리들의 마음을 아는지 거센 빗소리가 합창하는 것처럼 들리네요.
위에 올라가서 심어요?
조금 더 합시다.
들어가자.
아니요, 우리가 들을게요.
네. 이거 하나 더 빼. 날씬한 사람 들어가봐, 주원보사. 밑으로, 이 밑으로.
어디요, 스님? 아, 이쪽이요?
날씬하고 들어가봐. 어떻게 않게.
여기다.
이거 넣으면 되겠어.
아, 근데 뭐 있어요? 가위 있어, 가위 있어. 가위 있어요.
있어? 아우, 주원보사 날씬해서 훌륭하다.
아이고, 날씬하네.
아니.
선생님, 이따가 요거 밴드 갖고 와서.
이렇게
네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네, 됐습니다. 아, 좋아요. 딱 좋아요. 여기에 심는 거예요.
이 고랑에 착착 놓으면 돼요.
캐온 미나리와 돌나물이 자리 잡도록 밭을 만드는 작업이에요. 미나리야, 돌나물아, 열심히 잘 자라다오.
돌멩이까지 떼갖고 왔어요.
즐거운 점심시간입니다. 거센 비바람과 함께 열심히 봉사한 만큼 오늘의 밥맛도 꿀맛이겠죠?
나 뜨끈한 국물 좀.
구독자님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
밥 너무 잘 됐다.
밥만 먹어도 맛있어요.
오, 잘 먹을게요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을게요.
맛있게 드세요.
야, 이거 그거예요. 이거 먹었으니까. 근데 말아먹고 싶지 않아. 밥이 너무 맛있어.
아이도 필요 없어. 그냥 이제 뚝뚝 따면 따주네.
어떤 걸 따는데?
이거 다 이거
이거 다 이거 뿌리 이거 다 뜯어내고 잎사귀만 해야 되는 거잖아요.
응.
이렇게 삶아야 되고.
응. 아니, 처음부터 우리 이거 쪄버리자. 이중일이니까.
맞아요.
응?
나 지금 그 생각했어요.
그리고 이중일이야. 처음부터 이거 쪄버리자.
응.
나중에 다듬는 거 꽤 일이야.
나중에 다듬으려면 이거 큰일이거든요.
지금 하면 한 번에 끝나버리는데, 이게 보통 일 아니야.
맞아요.
이거 다듬는 거, 이거.
네.
이곳은 엄나무 밭인데요. 시간이 없어서 돌보지 못한 밭인데 엄나무 홀로 잘 자라주었네요. 오늘은 엄나무 순을 따서 무료급식 반찬으로 나갈 예정이에요. 이곳은 도라지 밭입니다. 그런데 이곳에는 친구들이 많아요. 쑥과 머위와 망초대들이 같이 함께 어우러져서 잘 자라고 있는 곳입니다.
이게 도라지예요. 잘 자라고 있죠? 도라지 잎이 참 이뻐요. 아기자기하게 생겼어요, 잎사귀가. 순수한 소녀 마음처럼 생겼어요, 잎사귀가요.
친절한 거사님께서 가마솥에 물을 끓일 준비를 하고 있으시네요. 물이 끓으면 오늘 수확한 엄나무 순과 머위대를 삶을 거예요.
지금 삶는 엄나무 순과 머리깨는 잘 삶아서 무료급식 반찬으로 내보낼 거예요. 아이고, 손질이 덜 된 엄나무 순이 들어갔네요. 사랑을 듬뿍 담아서 3주 전에 심었던 상추가 나 이만큼 컸어요 하고 뽐내고 있네요. 알았어, 상추야. 곧 무료급식 반찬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. 참 고마워. 구독자 여러분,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적상추 심고 있어요. 배추 상추 심고 있어요. 파를 심고 있어요.
배추가 고라니가 다 <laughs> 먹어버렸어요. 고체 고라니 먹은 거예요. 이게 다 잘라 먹은 거예요, 고라니가. 이거 배가 고프니까 그냥 먹을 게 없으니까 배추 심어놓고 이러면 내려와서 고라니가 먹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거 좀 이제 죽은 이거 먹은 배추 빼내고 이제 땜빵 하려고. 고라니가 먹은 게 이렇게 이쁘게 먹어요, 먹어. 다시 땜빵을 해야 되거든요, 배추를. 그래서 이제.